你好，我是李希婷。 Namaste. Magandang umaga po. ជំរាបសួរ
세상에는 많은 언어가 있지만 아이들의 눈빛은 같습니다. 전북의 교실에도 언어의 벽 앞에서 멈춰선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벽을 함께 넘고자 합니다. 찾아가는 한국어 수업, 아이의 마음을 엽니다. 언어는 배움의 첫걸음. 전북은 이주배경 학생에게 맞춤형 찾아가는 한국어 교육을 통해 아이들의 첫걸음을 함께합니다.
한국어 수업을 하면 2년 정도 같이 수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의 성장 과정을 볼 수 있어요. 한국어 학습을 하면서 자기도 많이 드러낼 수 있고 자기의 고민도 얘기할 수 있고 자신감이 생기면서 그 자존감이 형성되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부모의 언어로 나를 배우고 정체성과 자존감을 키웁니다. 아이들이 모국어를 잊지 않는다는 건 자신의 뿌리를 존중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전북의 다문화 교육은 언어를 넘어 정체성과 자존감을 키웁니다.
중국 문화를 배우면서 중국어를 배우는 수업이에요. 엄마가 중국인이라 대화가 좀 익숙치 않았는데 대화를 좀 더 익숙하게 할 수 있었어요.
이전에는 언어라고 보니까 문화 수업이랑 그리고 기본 우리 문법 말하기 수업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집에 가서 부모님이랑 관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것은 만약에 다른 나라에 있으면 아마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국에 와서 그런 지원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두부.
초중고 7수준 맞춤 교재로 2,000명의 배움을 돕습니다. 전북이 개발한 톡톡 누르면 배움 쏙쏙 교재와 톡톡펜. 이주배경 학생들이 언어 장벽 없이 한국어와 교과 내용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 7단계 수준별 교육과 다국어 음성펜을 통해 아이들은 듣고, 말하고, 이해하며 자신만의 속도로 한 걸음씩 성장합니다. 5개 지역에서 함께 배우는 전북의 거점형 한국어 학습. 언어 장벽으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 이제는 한국어 학급에서 전문적인 도움을 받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어 어려웠는데 이제는 한국어 공부를 하고 나서 이제 조금 잘하게 됐어요.
예전에는 한국어 잘 못 읽었는데 지금은 잘 읽어요.
한국어 그림책을 읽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무래도 한국어를 이제 잘 못했을 때는 원적 학급에서 수업도 따라하기가 힘드니까 아이들이 수업에 참여할 때 소극적이고 말수도 별로 없고 그랬는데 이제 한국어를 배우면서 친구들과 이제 소통도 잘 되면서 교우 관계도 잘 되고 당연히 이제 원적 학급에서 수업도 잘 듣게 되니까 학업 성취도 늘어나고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전북은 다문화 학생의 학습과 적응을 함께 책임집니다. 다름을 존중하는 교육, 함께 배우는 학교. 전북 다문화 교육이 아이들의 내일을 열어갑니다.